역대 최대의 교육예산, 역대 최대 교육 비용을 주제로 한 내용입니다.
예, 소개받은 박대권입니다. 명절 다음 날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첫 번째 발표여갖고 좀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발언으로 의원님들이 이렇게 궁금하신 점 또 했으면 좋겠는 점들을 말씀하셨는데요. 사실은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들이 녹아서 제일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수업할 때도 그렇게 하는데 학생들한테 질문할 거 있냐 그래서 물어보고 꼭 그거부터 해결을 하고 넘어가는데, 정신 말짱할 때 그거부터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그 이광재 의원님께서 뭐 이렇게 하여튼 돈은 많이 점점 더 들어가는데 삶은 왜 이렇게 별로 안 나아지냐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 이제 오늘 제가 발표할 이 교육재정에만 국한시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지방교육재정교부금 법이라는 게 생길 때 보면 이게 교사와 학생 간의 교수학습 체제를 지원한다기보다는 교육 공무원 체제를 갖다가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 법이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채 이렇게 어떤 그 교육의 전달 시스템이 갖추어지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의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면 뭐 도농격차 없이 이렇게 잘 교육 시스템이 전달이 될 수 있을까라는 최저치를 맞춰놓고, 어떻게 보면 교사도 국가 공무원의 일환으로, 심지어 사립학교 교사도 국가교육 공무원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국가 지방교육재정교부금 법이라는 것이 생겼는데, 법이 만들어진 다음에 어떻게 보면 그 관성에 의해서 지금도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까 고 의원님 말씀하신 전달 체계나 이런 거가 점점 두터워지고 강화되고는 있는 거는 맞는데, 과연 지금 전달 체계만 그렇게 있을 필요가 있느냐라는 지금 거기서 이제 효율성 문제가 나오고, 그럼 이게 과연 원하는 서비스를 잘 하고 있느냐, 이제 그런 효과성의 문제가 이제 아울러서 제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교사를 지원하고 학생을 지원하는 교수 학습 체제라기보다는 공무원 시스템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두텁게 하는 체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선출직 공무원이나 국회의 역할이 되게 강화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방패를 내세우면 거기에 전혀 손을 지금 대지를 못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2년 전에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이 뭔지 논문을 한번 써봤는데요. 국회에서 이거를 못하는 게 아니에요. 정당이 개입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헌법적 의미는 뭐냐면 자유당 정부가 지나치게 학교에 왈가왈부하면서 이렇게 개입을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저 초대 헌법에 보면 모든 교육기관은 국가의 감독을 받아야 된다는 조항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악법으로 해석을 하시는 분들인데, 이게 사실은 독일의 바이마르 공화국의 국민교육 체제에서 나온 어떻게 보면 조항인데, 그걸 갖다가 어떻게 보면 좀 과도하게 이용을 해서 학교를 갖다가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예를 들어서 그 3.15 부정선거에 이용을 하고 하는 일들이 벌어져서, 그래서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을 하자는 거지, 학교에 대해서 어떤 권력이나 의회가 뭐 책임을 회피해라 이런 수단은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말씀드리면 몇 년 전에 대통령께서 그 수시를 좀 줄여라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그때 교육감들이 나서서 뭐라 했냐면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 이거 위반이다 뭐 이렇게 발표들을 하셨는데 그거는 맥락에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였거든요. 근데 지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교육 체제는 학생의 학습을 돕는 체제가 아니고 국가 교육 공무원직 그 전달 체제만 두텁게 하는 시스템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뭐 의원님들이나 국민들의 부담 내지는 걱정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 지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하나 거기서 나오는 문제가 뭐냐면 국가가 돈이 없을 때, 예산이 충분하지 않을 때 초중등 교육이고 아니면 뭐 유아교육 내지는 뭐 보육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지만 고등교육까지도 우리는 사실은 사립기관에게 많이 맡겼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충분한 지원은 없이 뭐냐면 과거에 이제 있었던 여러 가지 안 좋은 점들 때문에 사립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적폐 내지는 예를 들어서 사회 악이다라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프레임을 씌우고 거기에 대해서는 충분한 지원을 하지 않는 같은 역할을 함에도 불구하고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의 한 66%가 사립인데 이거 사실 공립학교에만 모든 정책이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60% 이상은 방기가 돼요, 고등학교가. 이런 일까지도 이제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양경숙 의원님께서 재정자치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제가 보면 교육 같은 경우에는 광역은 자치가 됐는데 기초가 자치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이 여기서 지금 그 뭐랄까 좀 병목 현상이 생겨갖고 뭐 교육 소통령이라는 말이 좀 생기거든요. 근데 거기는 지금 지방의회에서도 별로 이렇게 그 통제를 못하고 어떻게 보면 그 이렇게 적절한 어떻게 보면 그걸 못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선출직 공무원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임무가 늘공들 일 열심히 시키는 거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임무인데 교육에서 늘공들은 교사분들이거든요, 선생님들. 근데 지금 교육감분들은 이 늘공을 감시하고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늘공 위에서 어떻게 보면 그 같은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자치가 되고 분권을 주면 줄수록 비효율적으로 지금 움직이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지금의 현상이고, 그래서 누군가는 나서서 그 견제와 균형을 좀 해줘야 이게 좀 적절하게 그 막힌 혈이 뚫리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고민정 의원님 아까 전달 체계 말씀하셨는데 지금 전달 체계보다는 지금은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갖다가 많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달 체계는 늘 그게 공무원들의 고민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프로그램이란 거는 교사들의 고민이고 학부모의 고민이고, 사실은 프로그램을 제일 잘 고민하는 건 어떻게 보면 사교육기관 같아요. 그래서 사교육기관보다 우리가 돈이 없는 게 아니고 제가 본 고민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전달 체계보다는 어떤 프로그램으로 학교에서 운영할 것이냐를 정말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좀 많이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이 전달 체계가 과하게 구축되어 있는 것도 좀 빼고, 예를 들어서 진짜 그 일을 하기 위한 전달 체계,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교육학에서는 교육행정이 교육과정을 지원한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지금 어떻게 보면 역전이 돼 있거든요. 교육행정이 위로 올라가 있거든요. 그거를 좀 해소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까 김성주 의원님께서 마지막에 지출이 늘어나는데 효과는 어떻게 되는 거냐. 예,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게 고민인데요. 그게 제가 이제 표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교육재정이 늘어나는데 사교육비가 같이 늘어나요. 그러면 학교에서 그전에는 이제 우리가 예산을 충분히 못 들였을 때는 무슨 공교육 정상화자, 공교육 강화자 하는데 돈을 저렇게 들이고 어떻게 더 강화를 시킬까 싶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뭔가 지금 학교에서 제대로 된 프로그램이 안 되고 있다. 근데 그게 더 문제는 뭐냐면 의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효과성 평가를 전혀 하지를 않아요. 교육 프로그램. 그러니까 교육은 선생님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름다운 말이 있지 이게 정말 정책이 되는 건지 얼마나 제대로 된 건지 레토릭만 있지 그 리얼리티가 존재를 안 하는 지금 현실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게 그냥 다 레토릭으로 시작해서 레토릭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아름다운 말과 그냥 덕담으로. 그래서 그거가 어떻게 보면 되게 이제 국회가 하셔야 될 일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걸 그래서 이제 뭐 준비한 자료는 그래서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예산이 그전에는 그 내국세의 20.27%에서 2019년부터는 20.46%로 늘어나갖고 학생수 주는 거하고 아무 관련 없이 교육 예산은 늡니다. 근데 아래 보여드린 건 뭐냐면 이월액하고 불용액인데 매년 한 6조에서 7조 정도씩이 남아요. 그래서 지금 6년 동안, 5년 동안 한 31조 정도가 지금 남아있는데 재밌는 거는 대한민국 정부가 대학에다가 들인 돈이 5년 동안 31조가 안 돼요. 한쪽에서는 돈이 없어서 난리인데 한쪽에서는 돈이 넘쳐서 쓰지를 못해서 이제 난리인. 자, 그래서 이 교육 예산을 보시면 대부분의 돈이 이렇게 세입과 이제 세출을 이렇게 보시면 세출 보면 유아 및 초중등 교육이 뭐 절대 다수의 한 90% 정도 가까이 돼 있고, 수입을 보시면 지방교육 재정 교부금이 대부분 이렇게 드러나 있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GDP 대비 공교육비 비율을 하면은 이제 빨간 게 OECD 평균이고 파란 게 우리나라인데요. 뭐 우리나라가 뭐 초중고나 이런 데는 월등히 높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파란 게 이렇게 높으면 여기 의원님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빨간색보다 높으면. 근데 빨간색이 <laughs> 유일하게 높은 곳이 어디냐면 대학교예요. 대학교는 그 많은 이 지방교육 재정교부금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기 때문에 OECD 평균보다 훨씬 못 미칩니다. 훨씬 못 미칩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시간 있으시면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은데, 우리나라가 교육에 얼마나 돈을 많이 쓰는지 각국별로 비교를 해봤는데 일본보다는 훨씬 많이 쓰고요. 지금 보시면 일본보다는. 그리고 미국하고 거의 맞먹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냐라고 말씀하시면 그냥 교사 임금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가 1인당 GDP는 전 세계 27인데 교사는 한 7위 정도 됩니다. 임금이. 네, 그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초중고 교육에 대해서는 우리가 돈을 얼마나 많이 쓰는지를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예, 지금 표는 이 늘어난 국가 예산 때문에 학급당 학생 수가 이렇게 쭉쭉쭉쭉 이제 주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김대중 대통령 때 이제 OECD 가입, 이제 김영삼 대통령 때하고 OECD 어느 정도에 맞춰야 되지 않냐고 김대중 대통령께서 그때 설립하셨던 목표가 학급당 학생 수 35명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학급당 35명이면 이거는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미 보시다시피 지금 OECD 그 빨간 선으로 거의 접근을 했고, 이거는 학생 수 감소 때문에 뭐 얼마 있지 않아서 초중고는 이제 여기 이제 거기에 이제 충분히 이제 다가가는데, 대학은 통계도 안 나와 있지만 제가 가르치는 수업 하나가 한 70명 되거든요. 요즘에 대학생들이 재밌는 얘기하는 게 뭐냐면 콩나물 교실이란 걸 대학에 와서 제일 처음 경험했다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리고 전자칠판이 없는데 대학 와서 처음 봤다는 얘기도 하고요. 이게 한 13년 동안 등록금을 동결돼서 이제 나타난 어떻게 보면 현상이기도 한데, 전 그게 사실은 이명박 정부가 제일 잘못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지금 보여드리는 표가 뭐냐면 학생 수는 주는데 예산은 느는데 사교육비가 같이 늘어요. 그러니까 교육 예산을 우리가 작년에 초중고에 대한 60조를 썼는데 사교육비도 한 20조 이상을 써요. 통계 잡힌 것만. 그리고 1인당 사교육비는 계속 늘고. 그럼 결국에 뭐냐? 그냥 있는 대로 말씀드리면 학교가 공부를 안 가르친 거 아니냐 이 얘기밖에 안 돼요. 근데 공부 가르치자는 얘기를 하는 거를 진보 진영에서는 되게 싫어하고 보수 진영도 함부로 하질 않아요. 왜냐하면 그게 되게 선생님들의 어떻게 보면 좀 자극시킬 수 있다, 이 수많은 표를. 근데 실제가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학생들하고 어떻게 보면 학부모들만 되게 손해를 봐요. 학교 가서 공부 안 하고 그냥 학원 가서 공부를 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다행이지만, 요즘엔 이게 어떻게 공생관계를 하냐면 어차피 평가를 안 하니까 학원 가서 공부를 해줘야 학교에서 학력이 떨어진다는 걸 갖다 어떻게 보면 그 만회를 한다고 그럴까요? 보충을 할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확실한 지금 공생관계가 돼 있어요. 공교육 60조에 사교육 20조, 이 80조가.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건 좀 정책적 개입이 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고요. 그래서 모든 지표는 좋아집니다. 교원단 학생 수도 그렇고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가 엄청나요. 저는 초등학교를 100명이 넘는 초등학교를 다녀봤어요. 오전 오후반이 있어도. 그러면 지금 정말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교육이 좋아졌냐 놓고 보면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수 변동도 그렇고, 그래요. OECD를 놓고 보시면 이게 이제 가끔 인용이 되기도 하는데 1인당 학생 공교육비에서 OECD 평균보다 우리가 지금 유일하게 낮은 게 대학 교육이고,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중고등학교, 초중고등학교 교육에 대학교 1인당 학생 교육비보다 초중고등학생 1인당 교육비를 유일하게 더 쓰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유일하게 더 쓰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유일하게 더 씀에도 불구하고 사교육비가 이렇게 나간다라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제가 이제 뭐, 시간 확인 부탁해서 다 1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요 표를 보시면요, 이게 교육 분야를 어제 어디로 돈이 나가느냐를 놓고 보시면 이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은 일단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건 건드리질 못해서 그냥 초중고에서 다 소진을 하고 못 쓰면 남기기라도 하죠. 근데 고등교육을 보시면요, 이게 국가장학제도 기반 조성, 이게 뭐냐면 9조가 들어와도 4조는 그냥 대학이 건드리지 못하고 학생들 호주머니로 다 들어가요. 장학금이 한 4조예요. 그리고 국립대학에다가 운영 지원하는 게 한 2조 3천억, 이렇게 되면 거의 한 6조 5천억 가까운 돈은 그냥 이미 쓰여질 목적이 있고 한 3조 정도가 대학으로 실제로 들어온 건데, 대학에다가는 3조 주면서 뭐 3년에 한 번씩 평가도 하죠, 뭐 감사도 하죠 하는데 초중고는 매년 60조를 들여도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교육부 공무원들한테 그러거든요. 좀 돈 많이 쓰고 니네 나와바리 가서 힘자랑을 해야지 돈도 안 주고 이게 왜 사적 영역 와서 이렇게 힘자랑들을 하려고 그러냐고 그 얘기를 하는데, 이 표가 이제 그걸 갖다가 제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의원님들 중에 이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지난번에 민주당 교육특위에서 이 얘기가 나왔는데 대학을 어떻게든 하려면 한 11.5조 원 정도가 연 더 필요한데 OECD 기본 정도로만 한다 하더라도 뭐 추가 재원 없이 한 절반 정도는 안 쓰는 돈만 갖다가 그냥 메꿔줘도 그 정도는 이제 된다라는 아주 그냥 지극히 쉬운 산수가 나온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방교육재정교부금, 초중등교육과는 가장 관계된 중요한 문제가 여기서는 제가 보면 정치 문제 같고요. 대학교육은 지금 돈 문제인 것 같고 아주 정치하고 경제하고 아주 이렇게 명확하게 나뉘는 것 같습니다. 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대권 교수님 감사합니다. 유초중고교 교육재정은 예산 집행 효율화 및 효과성 평가를, 대학교육재정은 OECD 평균 수준의 1인당 투자를 보장해야 된다는 그런 강조 말씀이 있었습니다.